어차피 잘 들어가지도 않는 집 떠나와. 케이티엑스 타고 싶은데 돈 사천 원 모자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무궁화호 열차 타고. 야, 북한이랑 제일 가까운 훈련소 가는 날 부모님께 실수로 두 번 큰절하고 비밀번호 세 번 다 틀려서 락 걸려가지고 계속 삑삑거리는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엔 무엇인가.
두 번 했대. 잘한다.
야, 미숙이 거의 다 꽂혔는데 영장 나와가지고 어떤 그런 아쉬움이 남지만 불안 포기 아직 삼만 원 갚을 거 있는 친구 얼굴 모든 것.